안녕하세요, 보배드림입니다. 소개해드릴 차량은 BMW 520d 차량입니다. 2013년식 차량으로 현재 20만 3천 km 정도를 주행한 차량입니다. 깔끔한 화이트 색상의 M 스포츠 모델입니다. 19인치 휠 타이어입니다. 엔진룸 보시겠습니다. 실내 보시겠습니다. 브라운 시트와 ambient light가 적용되었습니다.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20만 3,571km입니다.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었습니다. 센터 fascia 보시겠습니다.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가 적용되었습니다. 뒷좌석 보시겠습니다. 트렁크 보시겠습니다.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